맴맴맴이 인후상구성으로 오는 군형을 열어주는 걸로 소리가 아주 좋아요. 자, 찌 입을 이렇게 찌 이러면 목으로 가. 입을 찢어 이렇게 찌 시작. 찌 잘 왔어요 이제? 잘 길 찾았어요? 자, 그냥 이제 쭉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찔레꽃 불어 불 어떻게 해야 돼? 개, 개. <clears throat> 그래, 개, 개. 이제 꺾는 목 P, P, E, E, E 이동음. 자, 처음부터 찔레 인후 상구성부터 하나, 둘, 셋, 넷. 찔레꽃 불개 P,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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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E, E, E 하세요. 시작. 피는 짜자짠 남쪽 나라 내 고향. 스톱. 남쪽 나, 나의 반꺽이야. 따고 내려와. 감 따고 따고 내려와. 남쪽 나, 남쪽 나 따고 내려왔어. 나 왔어. 남쪽 나라 시작. 남쪽 나라 내 맛있지 않아요? 남쪽 나라 야 시작. 남쪽 나라 내 고향 고향 시작. 고향. 자, 남쪽 나라 내에 예령음이라고 써있죠. 자, 남쪽 나라 내 이러면 안 잡혀. 예령에 은내 내봐 내 내 해봐 시작. 내 하는데 은내 그럼 음이 딱 잡혀. 은내 남쪽 나라 은내입니다. 은내 예령음 입을 은 붙여서 띱니다. 자, 남쪽 나라. 자, 코평수 넓히고 나, 자 시작. 남쪽 나라 내 고향. 맛있죠? 짜짜 언덕 언덕 위에 초가 사, 사, 사 시작. 삼탄 그립습니다. 아까 아까 의동음정 이동음정 있었죠. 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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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을 시켜 시작. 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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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짜, 자, 짜. 그 다음에 앞에 전이 발성. 전이는 앞으로 전진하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전진 어떻게 해요? 언덕 위에 뒤로 가지 말고 자, 눈 뜨고 앞으로 갑니다. 언덕 위에 가는 게 전이 발성이야. 그러면 입술만 움직여주면 돼. 입술만. 언덕 위에 시작. 언덕 위에 편한데 언덕 위에 조가 사 이렇게 돼. 뒤로 물러나는. 앞으로 계속 전진하고 갑니다. 눈은 어떻게 해야 돼? 무릎 뜨고. 어떻게 무릎 뜨라 그랬지 내가? 잡아먹을 듯이. 자, 갑니다. 언덕 위에 하나 둘, 셋, 넷. 언덕 위에 들이대. 상간 그립습니다. 아, 맛있다. 자, 자자자자 전이 자주 고름. 자, 여러분 전이를 해놨으니까 지금 자주 고름이 나오는데 안 나오면 분명히 저 이렇게 나오면 높아 여기. 근데 지금 제가 세탁으로도 열어놓고 킨킨사도 열어놨어 지금 다. 그래서 자 하면 돼. 시작. 자주 고름 입에 물고 활강 나왔네. 어떻게? 코. 그렇지. 아까 한 게 새롱새롱 이런 거 보면서 나옵니다. 입에 물고 그 다음에 눈물 젖어 방꺾봐. 눈물 따고 봐. 물 눈, 잠깐만. <clears throat> 어, 차부터 다시 할게. 시작. 자주 고름 입에 물고 활강 눈물 젖어도 짜자짜 저정갑자 이별 이별가를 불러주 이동 주 주 우 우 우 이동시켜. 시작. 주던 못 잊을 사랑. 자, 이거는 이동음이 많이 나오네. 못 잊을 사랑. 이동을 시키는 이동음 많이 나와요. 여기는 방콕도 많이 나오네. 이별 따고 내려와. 감 따고 시작. 별 따 시작. 별 시작. 별. 자, 방꺽이에요. 꺾는 목은 별 올라갔다 내려갔던데 방꺽은 별 시작. 별 많이 나옵니다. 자, 많이 나오고 인후상부성 아까 얘기했고 하나 더 하고 이제 이따 노래랑 같이. 자, 그 다음 건 지금 아니 앞장으로 가자. 이건 우리가 배웠던 기교를 이제 보면서 실전을 하는 거예요. 부초 같은 인생 앞에 거 볼까? 내장산. 자, 동요 한번 읽어보세요. 뭐뭐 있나 기교가. 자, 내장산. 동녀바람. 자, 조금 키를 올릴게요. 지금도 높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군형을 바꿔주면 높은 고음이 더 잘 돼요. 자, 올려볼게요. 자, 많이 올렸습니다. 셋, 넷.
불어오면. 자, 동력바람의 개방음. 개방 뭐야? 열어줘라. 그리고 또 하나는 피드백. 아까 피엠피하고 똑같아요. 라면은 라. 그 개방은 자 봐봐. 랄랄랄라 만해 시작. 랄랄랄라 열은 거야. 닫아볼게. 닫아봐. 시작. 랄랄랄라 닫은 거야. 자, 열어봐. 그럼 동력바람 열면 훨씬 고음이 잘 된다니까. 근데 그러려면 입을 어떻게 해야 돼?
크게 벌려.
크게 말고 어떻게 더 크게 하려면 찢어. <laughs> 그러니까 람 이러면 목에 걸려. 딱 찢으면 람 시작. 람 동력바람 하나 둘 셋 넷 짝. 동력바람. 자, 피엠피를 하려면 밀고 가까이 당기는 것도 있지만 앉았다 일어나. 동력바람 시작.
동력바람.
자, 불어의 방법이야. 그럼 어 내려오는 거겠죠? 불어 이거잖아. 불어 방꺽이야 지금. 시작. 불어 내려오는 거. 그냥 하면 불어오면 이건데 불어오면 맛있어. 불어 시작. 불어오면 짜자짜 곱게 물든 스톱. 내 니은 할 때 봐봐. 나 봐봐. 니은. 이게 예령이야 지금. 준, 준비. 이게 예령이잖아요. 차렷. 앞으로 가탕 움직이는 건데 차렷이 예령이라고. 그럼 얘도 내장산 곱게 물든 이렇게 하고 있어. 시작. 곱게 물든 기다려. 네 이러면 붙였다. 음, 입만 띄면 내장 아주 예쁘게 곱게 나와. 자, 곱게 물든 시작. 곱게 물든 내장 방꺽 내장 천천히 해봐.
곱게 물든 내장산아.
장, 산, 아, 아, 꼭내, 아, 곱게 물든 내 장산나, 나. 자, 여러분만 시작. 곱게 물든 장산나, 짜자짜, 뽕다라라짜, 뽕짝짝. 저녁 노을 붉게. 자, 방꺽 붉게. 방꺽은 얼른 따고 내려와요. 시작. 저녁 노을 시작. 저녁 노을 붉게 타면 고운 애기 단풍우. 자, 흔들목 있네. 어이. 흔들목 어떻게 해? 위로 흔들어, 아래로 흔들어? 아래로. 어이 해. 시작. 어이 해 떨어지나 어이해 떨어 떨어 러 어 따고와 러 지나 짜자짜. 개방음. 자, 열어봐. 망 세탁 시작. 세탁 망 시작. 망부석에 꺾었네. 망부석 시작.
망부석에.
그 다음에 사연인 또 갔다 와야지 밑으로. 사연인가. 자, 여기 힘들어 이제. 서리 일단 서리 랄라 시작. 랄라 랄라 이거예요. 서리 서리인데 하나는 크게 하나는 적게. 랄라 랄라 시작. 랄라 랄라 서리 서리 시작. 서리 서리 예쁘지? 다시 한번 시작. 서리 서리 눈물인가. 이중곡 눈물인가 시작. 눈물인가 짜자짜 뽕짜라 봉짜 짜 내장사 쇠북 또 방꺽이야. 많이 나. 북 따고 와. 북 두 글자입니다. 내장사 쇠북 소리 밤새도 둥지를 찾아. 활강 랍 둥지를 찾아 시작.
둥지를 찾아.
자자 날 흔들어 어떻게? 나, 날, 날 밑으로 갔다 오세요. 시작. 날개를 접는다. 저, 저, 저 날개, 날개를 접. 좀 이상해. 접, 저, 저 날개를 저 올라갔다 내려갔다. 날개를 접는다. 날개를 시작. 날개를 접는 이상해. 날개를 접, 접는다. 날개를 시작.
날개를
접는다. 자자 활랑이네. 가을빛 물들면 따라와야지. 면, 면입니다. 가을빛 시작. 가을빛 물들면 애기 단풍 치면은. 지금 면의 방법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늘 강을 따고 와. 치면은 시작. 치면은 그 다음에 찾아올까나 시작.
찾아올까나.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게가 대조야. 찾아올까나 시작. 찾아올까나 어느 고운님 짜자짜짜 나를 찾아올까나. 그러니까 나를 찾아올까나 한 음절 한 음절이래. 자, 나를 찾아 시작. 나를 찾아올까나. 자, 절제 어떻게 이제? 자, 옆 사람을 야가 아니라 야 해봐 시작. 야. 자, 그러면 나를 찾아올까나 내 정상으로 이리 와 이건데 이리 와 이러면 안 되겠죠. 그게 바로 절제. 나를 찾아 시작. 나를 찾아올까나 내 정상으로. 누가 한번 불러보실래요? 자, 한번 불러볼까?